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초등학교 전교회장 선거에서 부정선거, 네, 교사가 자해 시도를 했다, 이렇게 보도가 되고 있는데요. 이게 부정선거 문제로 우리나라도 지금 굉장히 시끌시끌했습니다. 뭐 소쿠리 선거라든지 이런 선거의 부실선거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리고 부정선거 의혹이 지금도 끊임없이 전개가 되고 있는데요. 근데 이 초등학교, 뭐 대학교, 뭐 조합장, 뭐 각종 시민사회단체, 회장 선거 등등에도 보면은 계속해서 부정선거가 터져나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초등학교 전교회장 선거에서 부정선거가 일어났다라는 것은 이 대한민국이 진짜 근본부터 썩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학생들한테 무엇을 가르치겠습니까? 앞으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어떻게 해야 하는가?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초등학교 전교회장 선거에서 교사가 조작 의혹을 받고 있다. 이데일리가 전하고 있고요. 고의행위 정황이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네, 고의행위 있던 것으로 보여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학교와 선관위 확인 결과 교사가 조작 정황이 나타났고, 부모가 선거 결과지 다른 것을 파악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선거 결과지와 부회장 선거 결과지 서식이 다르다라는 것을 이상하게 여겨가지고 선거관리위원회에다가 이의를 제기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결국에는 교사가 임의로 결과지를 조작해 순위가 바뀐 정황이 확인됐다, 이렇게 보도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다. 참 안타까운 그러한 정황이고요. 네, 그래서 당선자가 바뀌었다. 수상한 초등회장 선거 아버지가 조작을 밝혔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지금 이 담당 교사의 고의 작성으로 인해 당선자가 바뀌게 되어 수정 정정합니다. 이렇게 선거 결과를 정정했다라는 공지사항, 네, 담당 교사의 고의 작성. 네, 그래서 이러한 정황이 터지게 된 거죠. 이게 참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고요. 네. 그래서 이런 일이 초등학교 때부터 일어난다라는 것이 이게 안타까운 일이고, 이거 어떤 이 교사가 그냥 임의적으로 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철저하게 책임을 지게 해야 한다. 그리고 명백하게 밝혀야 된다. 그래서 우리나라 이 부정선거의 근본을 바로 세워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YTN에서 해당 교사가 미안하다라는 글을 남긴 뒤에 자해를 했다라는 거예요. 자해. 그리고 지금 치료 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개표 상황표에 이상한 흔적, 워터마크도 빠져 있다라는 거죠. 이러한 부분들. 네, 결과 뒤바뀐 초등학교 회장 선거, 교사가 관여. 네, KBS에서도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게 네, 심각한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계속 떠들썩했던 이 부정선거 문제. 그래서 이 모든 선거는 네, 우리나라 국가에서 진행되는 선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부정선거 의무특검제를 통해서 이 부정선거 문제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특검을 실시해서 정치와 독립된 그러한 수사가 전개가 돼서 명백하게 밝히지 않으면 안 된다. 그리고 이 부정선거는 아주 엄벌해야 되고 각종 이런 학교라든지 사회에서 자행되고 있는 부정선거 또한 엄중처벌하는 모습을 보여줘야지, 이거는 완전히 민심을 왜곡하고 그리고 결국에는 민심이 천심인데 천심을 왜곡하는 거예요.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